시험 마치면 좌절을 맛보게 되는 거야. 이런 청소년들이 지금 얼마나 고난을 받고 있겠어? 내가 그들에게 희망을 주려고 그랬지? 하지만 아쉽게도 시간은 뒤로 미뤄졌지? 알겠죠? 우리는 이런 좌절과 거절 시대 때 우리 젊은이들 장가도 못 가, 라이센스 없어. 어? 내가 젊은이 십계명이 있다고 그랬지? 시, 젊은이 십계명의 첫째, 많은 사람이 가는 직장에 들어가지 마라. 두 번째, 월급 많이 주는 직장에 절대 가지 마라. 그거 가면 노예가 돼버려. 뭐가 돼? 부속이 돼버려. 부속. 그거 있다가 나오면 나중에 뭐 할 걸 할 줄 몰라. 중소기업에 들어가면 막 운전도 할 줄 알고 뭐 이것도 시키고 저것도 시키고 모르는 게 없어. 장사하는 것도 가르쳐주고 수금도 해오래 가서 뭐 신분 <laughs> 그러니까 뭐 야 이거 고장나면 이거 좀 고치래. 오만 가지를 다 배우는 거야. 경영도 배워. 사장하고 마주 앉아가 야 이번에 매출이 너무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냐. 그 말단 사원하고 그런 이야기도 해. 그러니까 이건 경영을 배우는 거야. 전반적인 경영을 배우는데 대기업에 들어가 봐. 경력고 앉아서 이것만 두들고 앉아있어. 이거 월급 받아오지만 이거 인생 망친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청년들한테 청년 십계명을 내가 만들어 놨어. 첫째, 많은 사람이 가는 직장에 가지 마라. 두 번째, 월급 많이 주는 데 가지 마라. 세 번째, 대기업에 가지 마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laughs> 그죠? 그래도 내가 그 십계명을 내 다음에 강의해 줄게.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반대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망하는 쪽으로 가는 거야. 자기가 창의를 가지고 자기 인생을 개발할 수 있으려면 중소기업 사장 하나를 잘 새겨놔야 돼. 뭘 하는지 그 사람이 찾아오는 손님들이 또 다 사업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그 종업원하고 맨날 저 사장 이야기 하다가 대화하지 않겠어? 그럼 아, 이게 요새 무슨 사업이 있는데 아마 자기 사장 보고 욕도 좀 해보자 하니까 아이템을 맨날 앉아서 보겠지. 사장한테 찾아오면서 사장도 이야기하고 그 중소기업에 다니면서 많은 걸 배울 수가 있어. 알았지? 그러다 창업해가지고 재벌이 된 사람이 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시간에 통제 안 받고 자기가 개발하고 자기가 창의적으로 만들어서 자기 아이디어로 자기가 사장이 처음부터 돼버리는 거예요. 좋아 안 좋아요? 그런 기회가 대기업에 들어가면 없어. 그 월급 받아서 여행 다니고 친구 잘 썼지. 중간에 가서 나중에 나오면 완전 실업자야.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는 좌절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뭐 때문에 국가공무원에 그렇게 많이 입사를 하려고 하노? 뭐 때문에 대기업에 가려고 하노? 어? 네 번째, 공무원 시험 치지 마라.
인생 망친다. 어, 그래 안 그래? 그게 국가에 대한 봉사지. 그게 월급이요? 어? 한 달에 일억씩 벌어야 될 사람이 한 달에 가서 저 돈 뭐 몇백만 원 그걸 받겠다고 다니니 그 인생이 그것 때문에 태어났나? 뭐 밥 못 먹을까 봐서 그래? 그러니까 네 번째, 공무원 시험에 치지 마라. 어? 다섯 번째, 교사 되지 마라. 어, 이렇게 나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건 다 거기서 빠져. <laughs> 교사 평생 월급 얼마 받아? 그 퇴직금 몇 억 받겠다고. 그 목숨 걸고 거기 몇십억, 몇십 년을 거기다 바쳐 인생을? 아휴, 내가 참 정말 우리나라에 기업인이 많이 안 나오는 이유가 뭐야 이게? 전부 다 뭐 그냥 공무원, 대기업, 뭐 일산 다 인생 다 망쳐버리는 거야. 어? 그 뒤에 가면 사법고시 보지 마라. 뭐, 어? 착착착 십계명이 있어. <laughs> 내가 청년 십계명을 만든 사람이야. 아, 좋아 안 좋아? <laughs> 많이 반대가 되죠? 어, 아주 반대가 됩니다. 남들은 나고자 그러는데 그자가 성공의 기회를 하늘로부터 얻은 거야. 어.